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촬영할 영상은 Proteus와 AVR Studio를 이용해서 Proteus에 기본 내장되어 있는 atmega one twenty-eight 칩에 이제 특정 포트에 출력을 주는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 이제 특정 출력을 준다는 것을 엘이디의 on off 점등으로 나타내려고 하고요. on off의 delay는 오백 밀리세컨드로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이미 완성된 소스 코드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 우선 기본으로 되게 되는, 구성이 돼야 되는 include 두 가지를 선언을 해주고요. 우선 메인부터 살펴보게 되면 이제 while 반복문을 통해서 포트 A부터 포트 G까지 제가 원하는 포트에 점등을 할 수 있게끔 이제 지정을 해준 모습이고, delay로 오백 밀리세컨드 그리고 reset port 함수를 이용해서 전 포트의 출력을 영으로 초기화해주고 다시 오백 밀리세컨드의 delay를 가진 다음 다시 while문으로 반복되어 원하는 포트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우선 void main의 첫 번째 나와 있는 init를 보게 되면, init 함수를 보면 우선 디디알로 선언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 디디알에이라는 것은 이 A에 있는 영엑스에프에프라고 되어 있죠. 이 모든 포트를 출력으로 사용한다는 것이고요. 이거를 안 하게 되면은 해당 포트에 깜빡임은 있지만 엘이디를 점등시킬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지정을 해놨습니다. 해당 포트에 그냥 깜빡임만 보고 싶으시다면 이 부분은 굳이 작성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선 여기를 보게 되면 포트를 이용해서 해당하는 포트에 이제 출력을 주게 되는데, 그 출력을 주게 되는 원리가 이제 atmega one twenty-eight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제 이런 식으로 여덟 비트가 묶여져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작성한 코드를 보게 되면 영엑스 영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피에이 제로가 점등이 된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앞에 네 비트가 영이고 뒤에 네 비트가 일이라는 얘기인데요. 즉 공공공공 공공공일이 되어 피에이 제로가 점등하는 방식입니다. 만약에 피에이 원을 점등시키고 싶다면 공이로 해서 공공공공 공공일공을 하게 되면 피에이 원의 이제 포트가 출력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제 구성을 했고요. 피에이부터 이제 지정된 포트를 출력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작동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작동한 영상을 보기 전에 제가 오백 밀리세컨드라는 delay를 준다고 했었는데 이 오백 밀리세컨드라는 delay가 이 AVR Studio에서만 오백 메가인지 그리고 또 Proteus에서 정말로 오백 밀리세컨드로 시뮬레이션이 되는지 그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두 가지 프로그램의 주파수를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AVR Studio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프로젝트에 이제 configuration 옵션에 들어가면 이제 frequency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를 일 메가헤르츠로 지정을 해줬습니다. 일 메가헤르츠로 지정을 한 이유는 Proteus의 atmega 일이팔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제 이 부분에 나타나게 되는 이제 헤르츠가 일 메가헤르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을 해줬습니다. 만약에 이걸 이 메가헤르츠로 하고 싶다면 이제 AVR Studio의 설정, frequency 선정, 설정을 이 메가헤르츠로 해주면 되겠죠. 이 두 가지의 설정을 마친 다음에 AVR Studio에 제가 만들었던 지금 이름이 블라인드로 되어 있는데 이 blind를 build를 마친 다음 이 build를 마친 프로그램을 여기에 연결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 엘이디가 점등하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아랫부분에 시간이 표시가 되는데 제가 켜지고 꺼질 때까지 delay가 오백 밀리세컨드고 꺼지고 켜질 때까지 delay가 오백 밀리세컨드이기 때문에 엘이디가 점등하고 꺼지고 하는 한 주기가 일 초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정말로 그냥 그 포트의 출력만 보고 싶을 때는 이 void int, init 부분을 없애도 된다고 했었죠. 이걸 없애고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게 되면, 자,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형태로 제가 원하는 포트에 이제 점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